특정한 셀 영역을 이렇게 한꺼번에 더한다면 물론 는 이렇게 해서 셀 번지 하나 클릭하고 더하기 하나 클릭하고 이렇게 해도 되지만 덧셈을 할 때 여러분 연속된 영역을 모두 더할 때는 함수를 쓰는 게 좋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함수에 대해서 배우는 게 아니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홈 탭에 이 시그마 보이세요? 예, 이게 더한다는 뜻이잖아요. 요것만 눌러주세요. 한 번요? 네. 그러면 얘가 똑똑한 척 하느냐고? 아, sum. 나는 sum이에요. 모든 걸 더해주죠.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C4에서 E4까지 더할게요. 이렇게 써있거든요. 아니잖아요. 우리가 더할 거는 자, 여기서 C4에서 E4를 지워요. 이렇게 지운 다음에 자, 여러분 어느 시트? 1월달 시트죠. 그러면 도화지가 다른 1월달로 가야 돼요. 1월달로 가서 클릭. 이대로 두고요. 예. 클릭하고요. 여러분이 더할 범위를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럼 여러분 여기 수식 입력줄을 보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아, 이거는 1월 하고 느낌표 찍혀 있죠. 이거는 1월 시트에 이런 뜻이에요. 1월 시트에 C4에서 C5번지까지를 더해줍니다. 이런 뜻이에요. 엔터 꽝 하면은 답이 딱 나와요. 그리고 클릭해보면 어떻습니까? 아, 서로 다른 시트의 계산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해돼요, 여러분? 네. 이게 바로 서로 다른 시트를 참조하는 방법이에요.